가수 문송이의 추천 이템 샐러드스쿨. 제 식단 관리 비결인데요. 매 끼니 식단대로 영양소를 골고루 갖춰 먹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제가 샐러드 스쿨을 만나고 나서 이런 걱정이 싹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샐러드가 맛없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정말 놀라실 만한 맛이에요. 샐러드라고 풀맛만 나는 거 아니야? 고 하시는데 No! 아닙니다. 챙기기 어려운 과채 일곱 가지가요, 이 한 팩에 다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요, 양상추, 적근대, 로메인, 치커리, 라디치오의 사과, 방울토마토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양하지 않아요? 그리고 샐러드스쿨 샐러드는요, 이탈리안 소스, 흑임자 소스, 그리고 양파 드레싱, whole grain 발사믹 드레싱, 시트론 드레싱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로 다양하니까요. 정말 질리지 않고 골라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든지 이게 소스가 맛을 좌우하잖아요. 고소한 게 땡기시면요, 흑임자, 그리고 새콤보단 시큼한 게 땡기시면 유자 맛이 나는 시트론 드레싱 추천하고요. 그리고 크림 파스타처럼 묵직한 게 땡긴다 하시면요, 양파 드레싱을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샐러드만 먹는 한을 풀어준다랄까요? 네, 그럼 제가 처음으로 이탈리안 소스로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양이 정말 가득 들어있어요. 이렇게 토핑이 된 샐러드를 제가 다양한 샐러드 소스와 함께 먹어볼게요. 지금 요 기본 샐러드에는요, 제가 이탈리안 소스를 뿌렸어요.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굉장히 상큼하고 뭔가 이렇게 새콤달콤한 느낌이 입안에 확 퍼지는 게 되게 뭔가 신선해요. 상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드레싱이 이 흑임자 드레싱인데 한번 이거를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요즘 흑임자가 대세잖아요. 근데 흑임자는 진짜 이게 어떤 음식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샐러드도 잘 어울리고 이게 흑임자가 가득 들어있어요, 여러분. 볶음 흑깨가루가 이만큼 들어있어요. 네, 제가 정말 궁금했던 whole grain 발사믹 드레싱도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뭔가 시큼하면서도 뭔가 톡 쏘는 맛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안에 블루베리 농축액이 들어있어서 영양까지 챙기는 그런 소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양파 드레싱이 너무 궁금했는데 양파 드레싱을 제가 음, 닭가슴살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 양파 드레싱이 지금 딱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그 파스타 맛이 느껴지는 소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시트론 드레싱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뭔가 좀 이렇게 상큼해 보이지 않나요? 또 이렇게 시큼한 느낌이 좀 이렇게 땡기실 때는요, 이 유자 당절임 있는 요 시트론 드레싱을 추천해드리는데요. 이 향부터 코를 약간 뭔가 약간 찌릿하게 이렇게 뭔가 찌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게 사과와 파인애플 향을 좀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시트론 드레싱을 한번 먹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음, 과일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요, 여러분. 이렇게 과일 샐러드 토핑에 같이 함께 뿌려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가수 문송이와 추천 이템 샐러드 스쿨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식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